안녕하세요 여러분, 애니 집사입니다. 자, 모든 가족이 일터로 학교로 떠나고 애니 집사만의 평화로운 시간이 돌아왔어요. 자, 저번에 애니 집사가 열심히 멀로 분갈이 했었잖아요. 여기 멀로 하나, 여기는 치와와, 여기는 멀로. 요 멀로는 아주 큰 화분에다 심어줬어요. 어, 비교해 보려고요. 이 멀로가 덩치를 옆으로 더 쑥쑥 키워줄 건가 기대하는 마음으로 제가 밥그릇, 에, 밥그릇이 아니라 국그릇, 국그릇이라고 불렀던 그 큰 화분에 심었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문가드니스가 있는데요. 문가드니스가 많이 컸어요. 짠, 더 성장했어요. 그래서 그리고 물을 먹고 통통해지고 아주 아주 기특한 문가드니스랍니다. 자, 그리고 요 멀로는 뿌리가 엄청 길더라고요. 그 뿌리가 굵은 뿌리였어요. 어, 도라지처럼, 도라지처럼 아주 단단하고 굵은 뿌리가 길게 있어가지고 얘를 얕은 분에 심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 잔뿌리면은 잘라주겠는데 굵은 뿌리여가지고 그걸 자르기가 좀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좀 길쭉한 데다가 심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멀로들이 여기서는 어떻게 자라고 여기서는 어떻게 자라고 여기서는 어떻게 자라는지 한번 비교해 보려고 해요. 자, 그리고 얘는 이름을 모르거든요. 근데 모양이 마커스 같지 않아요? 마커스 같이 생겼어요. 그런, 어, 얘가 그 유리볼에 한꺼번에 합식돼 있던 아이인데 따로 분갈이 열심히 한 김에 따로 집을 주었습니다. 얘는 메비나 같아요. 음. 지인이 천 원짜리 포트 여러 개를 선물해 주셨는데 음, 이름은 알 수가 없어가지고 근데 제 추측으로는 메비나 같아요. 새끼를 열심히 내고 있답니다. 그래서 얘도 유리볼에 합식했던 아이들인데 한꺼번에 합식돼 있던 아이들을 다 나눠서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요거는 지인님이 주신 바위솔. 이 바위솔이 진흙에 심겨 있더라고요. 그래서 무름이 와서 죽어가는 바위솔이었는데 살려, 살려볼 수 있으면 한번 살려보라고 지인이 주셨는데 제가 흙을 이렇게 바꿔주니까 무름이 멈추고 이렇게 살아나더라고요. 자, 그래서 잘 자라고 있는 바위솔입니다. 자, 우리 언니가 이렇게 있고요. 얘를 저면관수를 했는데 또, 음, 그래서 비가 온다니까 비를 한번 맞춰볼까 고민 중입니다. 자, 여기도 누다도 제가 꼬집기에서 여기는 얼굴이 두 개 나왔고요. 꼬집기 했는데도 한 개밖에 안 나왔어요. 이쪽은. 자, 이렇게 누다도 따로 집을 주었어요. 원래는 유리볼에 얘도 같이 합식되어 있던 아이였습니다. 자, 러블리 로즈. 러블리 로즈도 음, 빨간 포트에 있어. 와, 얘도 물 먹고 엄청 땅땅해졌어요. 음, 이런 느낌이구나. 물을 얘 저면관수 해줬거든요. 물을 먹으니까 요 입장이 아주 땅땅하네. 돌 같아요. 와, 이런 기분 너무 좋은데요. 자, 여기 아이고 너무 잘 자라고 있는 아마빌레. 기특해 죽겠어요. 아마빌레. 어쩜 이렇게 잘 크고 있는지. 아유, 이뻐라 이뻐라. 기특한 아마빌레. 아, 여러분, 애니 집사 정신 차려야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을 킨 이유는 요거 한참 지난 것 같아가지고 제가 나눔 한다고 공지했었잖아요. 치와와, 치와와 그래도 예쁘게 보내드리고 싶어가지고 계속 창틀에 두었거든요. 음, 예쁘나요, 여러분? <laughs> 음, 예쁘다. <laughs> 자, 요 치와와 그리고 멀로. 아우, 멀로는 정말 사도 사도 좋아요. 저는 이렇게 멀로가 좋을까 했는데, 음, 영상, 여러분들의 영상을, 다른 분들의 영상을 열심히 보다 보니까 멀로는 인기쟁이더라고요. 음. 그리고 플로리디티. 아이고, 얘도 예뻐졌어요. 그죠? 역시, 음, 햇빛 바람 애니 집사가 제대로 배웠습니다. 햇빛과 바람과 어, 그리고 물을 적당한 때에 잘 주기. 플로리디티도 예뻐졌어요. 자, 요 새 아이 댓글 달아주신 분들 추첨하려고 하거든요. 자, 그럼 잠시만요. 자, 애니 집사가 컴퓨터 앞에 앉았는데요. 이렇게 댓글 달아주신 분들의 어, 닉네임을 이쪽에다가, 여기 한글 파일, 한글 프로그램이거든요. 이쪽에다가 옮겨 적고 뽑아서 추첨을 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뽑았는데요. 요거 잘라서 제가 추첨해 볼게요. 이렇게 다 담았는데요. 이거를 이제 흔들어서 뽑아볼게요. 짠! 오, 비제이 바다님 축하드려요. 자, 그러면 애니 집사의 소소한 나눔 이 탄도 기대해 주시고, 애니 집사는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